우리에게는 익숙하면서도 가슴 아픈 얼굴들이죠. 안양 초등생 유괴살인 사건의 피해자인 당시 나이 열한 살 이혜진 양과 아홉 살 우예슬 양입니다. 이 사건은 이천칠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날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에서 두 아이가 실종되었다가 다음 해인 이천팔 년 삼월에 시신 발견과 범인 검거가 이루어졌던 사건입니다. 저도 당시에 이 사건을 뉴스를 통해서 접하고 되게 충격받았던 그런 기억이 아직까지 남아있을 정도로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함께 분노했던 그런 사건이었죠. 자, 그리고 이 사람. 자, 이 얼굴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제 채널에서는 육 년 전에 다뤘던 사건인데요. 이호성입니다. 야구선수 출신으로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는 이천팔 년 자신의 내연녀와 그녀의 세 딸까지 총 네 사람을 살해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동기는 불분명하지만 여러 증거들이 가리키는 범인은 이호성이었죠. 티비를 켜면 나오던 이런 끔찍하고 가슴 떨리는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하던 그 시기에 메이저 방송사, 그리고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에게 주목받지 못하고 심지어 이런 사건이 벌어졌는지도 알려져 있지 않았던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물론 현재는 이 사건을 다룬 유튜브 채널도 있지만 당시에는 그랬어요. 그냥 묻힐 뻔했던 사건이었던 거죠. 무관심했던. 심지어 이 살인사건이 벌어지고 현장 검증을 할 때도 이곳을 찾은 기자들은 없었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은 범행의 잔혹성뿐만 아니라 이후에 여러 논란과 공분을 자아냈던 그런 사건이거든요. 지금부터 준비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날도 일상적인 날이었어요. 이천팔 년 삼월 칠일이었습니다. 열여섯 살 아들과 열네 살 된 딸을 키우고 있었던 김 씨는 그날도 어김없이 출근 준비를 하고 집을 나서요. 남편 없이 이혼을 하고 이제 홀로 가정을 책임지기 위해서 집 근처에 작은 호프집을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넉넉하진 않은 삶이었지만 아이들은 밝았고 특별히 작은 딸은 이번에 중학교에 입학하면서 학급 반장이 됐다고 기뻐하기도 했습니다. 엄마 김 씨가 가게로 출근한 그날 집에는 오빠도 없었고요. 열네 살의 강양이 혼자 있었어요. 당시 강양의 집이 보시는 것처럼 컨테이너 박스가 연결되어 있는 구조의 집이었고요. 강양의 집은 첫 번째 컨테이너 박스였습니다. 아이는 혼자서 집에서 이제 만화책을 보면서 엄마와 오빠를 기다리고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러다가 오후 일곱 시 이십 분경에 밖에서 되게 시끄럽게 개가 짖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 앞마당에서 개를 키우고 있었는데 개가 막 시끄럽게 짖는 겁니다. 강양이 밖으로 나가서 개들을 조용히 시켜요. 그리고 다시 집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만화책을 보기 시작했죠. 그런데 십 분가량 지난 일곱 시 삼십 분경에 누군가 밖에서 막 이름을 부르면서 옆집에 있는 철제문을 막 세게 두드리는 거예요. 시끄럽게. 막 쿵쿵거리면서 쳤으니까 소리가 엄청 났겠죠.
이 소리를 듣고 강양은 누구세요 하면서 문을 살짝 엽니다. 그런데 그 순간 밖에서 문을 두드리던 남성이 강양의 목을 잡고 흉기를 들이대면서 위협하기 시작했고요. 아이를 잡아챕니다. 강양은 강하게 저항했는데 이제 막 열네 살이 된 여자아이의 몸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힘이었어요. 그렇게 아이는 자신을 지켜줄 집에서 집 근처 밭으로 강제로 끌려 나오게 됩니다. 더 이상 현관문을 닫고 자신을 보호할 수도 없었고요. 끌려가던 그 어두운 골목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세 시간 정도가 흘러요. 같은 동네에 살고 있었던 초등학생들이 늦은 시간에 이 골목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밤 열 시가 좀 넘은 때였는데 여기서 아이들이 뭔가를 발견해요. 언뜻 보기에는 사람이 쓰러져 있는 형태로 보였습니다. 근데 너무 무서웠던 거예요. 캄캄하고 골목은 좁은데 사람이 쓰러져 있는 걸 아이들이 어, 느끼게 되면서 무서워서 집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지나가지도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마침 이제 우연히 지나가던 동네 주민, 어른이 어, 이 광경을 보고 후레쉬로 이 쓰러진 사람의 얼굴을 비춰봅니다. 세 시간 전에 끌려나간 강양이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경찰이 현장에 도착을 해요. 안타깝게도 강양은 이미 흉기에 십삼 회 이상 찔리고 몸에 뼈들이 골절된 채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현장에는 혈흔이 가득했고요. 정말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어, 공격을 당한 상태였어요. 대체 강양이 집에서 괴한에게 끌려나간 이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선 경찰의 수사 과정을 통해서 잡힌 그 범인의 정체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이 사건은 정말 단 하나의 조각만 없었어도 완전히 묻힐 뻔한 사건이었어요. 그 이유는 앞으로 수사 과정에 대해서 들어보시면 알게 되실 겁니다. 강양의 시신을 발견한 경찰이 가장 먼저 현장 인근의 씨씨티비를 확보해요. 살펴봤더니 여기서 한 남성이 강양이 살던 이 공동주택 인근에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왔다 갔다 배회하고 있는 거예요. 자세히 봤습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이 아니었어요. 외국인이었습니다. 당시에 강양이 살고 있던 그 집 인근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섬유 공장들이 되게 많았었고요. 실제로 강양이 살고 있었던 컨테이너 건물 옆 칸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숙소로 사용하는 곳이었어요. 주변에도 뭐 여기뿐만이 아니라 주변에도 노동자들의 숙소가 되게 많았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인근 공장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일 가능성을 보고 현장 주변을 샅샅이 탐문하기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아주 결정적인 단서를 확보하게 돼요. 한 외국인 노동자의 숙소에 있었던 운동화에 의문의 혈흔이 남아 있었던 겁니다. 이 신발의 주인이 범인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거죠. 물론 아직 디엔에이를 대조한 상황은 아니지만요. 자, 그런데 이 신발의 주인이 경찰에게 뜻밖의 이야기를 해요.
자기 친남동생이 여기에 와서 씻고 옷도 갈아입고 갔는데, 그러니까 내 옷을 입고 갔는데 주방에 있었던 칼도 없어졌다는 겁니다. 경찰이 이 남성의 진술을 듣고 그의 친동생을 살인 용의자로 특정한 뒤에 긴급 체포합니다. 사건 발생 삼 일 만에 체포된 거예요. 누구였을까요? 체포된 남성은 불법 체류자이자 이 지역 공장에서 일하고 있던 필리핀인 빌리가스 준 페럴이었습니다. 당시 나이 삼십일 세였고요. 이천일 년에 관광비자로 한국에 입국을 했다가 제때 출국하지 않은 불법 체류자였어요. 친형도 이 지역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일대가 뭐 필리핀, 방글라데시, 태국인들 이런 외국인 노동자들이 집단으로 거주하는 곳이었어요. 자, 처음 체포됐을 땐 어땠을까요? 예상대로 범행을 부인했죠. 부인을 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외국인인 게 일단 무기가 돼버립니다. 경찰 말을 못 알아듣겠다는 거죠. 자, 이천일 년에 입국을 했고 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타국에 머물면서 일을 하고 살았는데 한국말을 못 알아듣겠다면서 통역사를 보내달라는 거예요. 통역사 없이는 한마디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실 이미 그의 손에는 강양이 저항하면서 생긴 그런 긁힌 상처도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계속 오리발을 내밀고 못 알아듣는 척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경찰이 통역사를 데려오는데 아시다시피 필리핀에서는 영어도 쓰지만 따갈로그어도 쓰잖아요. 이 두 개를 막 섞어 쓰는 겁니다. 그러면서 수사에 혼선을 주는 거죠. 굉장히 비협조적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런 비협조적인 모습, 그리고 한국말을 못 알아듣는다는 이런 믿을 수 없는 핑계들, 이게 오히려 범인은 자신이라고 말해주는 것 같죠? 여러분이라면 만약에 타국에 갔는데 살인 누명을 쓴 거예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떻게든 아니라고 설명을 하지 않겠어요? 내가 그 나라 말을 못하더라도. 거기다가 내가 만약에 그 나라 말을 할 줄 안다면 온 힘을 다해서 막 몸까지 써가면서 결백을 주장하겠죠. 주장하고 빠져나와야 되잖아요. 이놈의 친형처럼. 근데 얘는 그냥 못 알아듣겠다라고만 하는 거예요. 결국 경찰은 그에게 형의 신발 위에서 발견된 혈흔의 디엔에이 감식 결과와 증거물을 들이댑니다. 더 이상은 물러설 곳이 없죠. 그렇게 그는 범행을 자백했고요. 경찰은 준페럴의 기숙사에서 피 묻은 옷, 신발을 찾아냅니다. 하천에서는 범행에 사용된 흉기를 찾아냈어요. 자, 근데 여기서 그는 우발적 범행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면 어디서 범죄자 교육이라도 받고 오는 건가 싶어요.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하는 거 보면. 그는 모든 것을 강양 탓으로 돌립니다. 내가 형집에 가고 있었다, 저녁에. 형집에 가고 있는데 처음 보는 여자애가 있길래 어깨를 잡았다. 그랬더니 나한테 욕을 하더라. 열받아서 죽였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건 거짓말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당시 사망한 강양은 잠옷을 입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이놈 말대로라면 강양이 잠옷을 입고 어두운 골목길을 돌아다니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 굳이 그럴 이유도 없고요. 중학생 정도 됐기 때문에 외출복과 실내복 정도는 구분하고 행동을 했겠죠. 길에서 만나서 죽였다는 건 납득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든 빠져나가기 위해서 나쁜 머리를 지금 굴리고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여기까지는 뭐 본인의 주장인 거고 실제로 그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을 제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은 범인이 강양을 원래 알고 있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료마다 이야기하는 게 좀 달라요. 사건을 설명할 때 그날 범인이 강양이 살던 공동주택에 사는 자신의 친구를 보러 갔다가 강양이 혼자 있다는 걸 우연히 알게 되고 이후에 범행을 결심했다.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친구가 사는 집에 저녁에 찾아갔을 정도면 그 공동주택에 한 번만 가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특히나 주변에 자기 형도 살고 있기 때문에 종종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저 집에 여자아이가 살고 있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네요. 어쨌든 범행 당일의 이야기입니다. 범인은 이천팔 년 삼월 칠일 아침에 공장 야간 근무를 마치고 퇴근을 해요. 집으로 바로 가지 않고 친구들과 같이 동두천 인근에 있는 클럽에 가서 술을 마십니다. 자, 술을 먹었으면 일단 다음날 야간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집에 와서 씻고 다시 일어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범인이 향한 곳은 집이 아니었어요. 일단 술이 취한 상태일 거예요. 그가 향했던 곳이 바로 양주시 회암동의 한 주택가, 수연양의 집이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수연양의 집 옆에 보면 필리핀인의 주택 두 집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 범인의 친구의 집이었어요. 이렇게 세 개가 연결되어 있는 집인 거고 마당이 있는 거죠. 이 집. 처음에 범인은 주택 안을 이렇게 두리번거리면서 살펴봐요. 이것도 좀 이상하죠. 친구를 보러 왔으면 두리번거릴 게 아니라 뭐 저녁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 와서 문을 바로 두드리면 되거든요. 근데 그러질 않았다는 거예요. 그때 개들이 낯선 사람이 왔다 갔다 하니까 막 짖었던 거예요. 그 소리를 듣고 개를 진정시키려고 나온 강양을 범인이 봤던 거고요. 그때 강양이 집에 혼자 있다는 걸 눈치챘던 걸로 보입니다. 나오면서 문을 열었던 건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범인 입장에서는 혼자 있다는 걸 확신했던 걸로 보입니다. 영상 초반에 강양이 개소리 때문에 이제 문 밖에 나가 있다가 집에 들어왔는데 얼마 뒤에 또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났었다고 했죠. 자, 그 짧은 텀, 그 사이에 범인은 뭘 하고 있었을까요? 그는 본격적인 범행을 위해서 인근에 있는 친형의 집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부엌에 있던 식칼을 가지고 다시 강양의 집으로 향해요.
이번에는 전과는 다른 행동을 해요. 다짜고짜 친구의 집 철제 대문을 막 세게 두드리면서 친구 이름을 막 불러요. 처음에 와서 했던 행동과 너무 다르죠. 이게 과연 친구를 불러내고자 했던 행동일까요? 그날 친구 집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밖에서 보면 이미 불빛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는 구분이 가능해요. 되게 밖은 어두웠거든요. 자, 보세요. 제가 이 범인이 처음 여기에 온 게 강양을 노리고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순수하게 친구를 보러 왔으면 처음부터 문을 두드렸어야 돼요. 이렇게 두드릴 수 있는 사람이었다면. 저녁 일곱 시 반이었잖아요. 근데 안 두드리고 밖에서 서성였죠. 그리고 강양을 본 뒤에 형 집에 갔다가 칼을 들고 다시 왔을 때는 아까와는 정반대로 문을 엄청 세게 두드려요. 만약에 친구가 집에 있다고 생각했으면 그렇게 세게 문을 두드리지는 못했을 겁니다. 친구가 나오게 되면 본인이 범행을 저지를 수 없으니까요. 일단 칼을 들고 왔다는 건 무슨 짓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친구를 죽이려고 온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이렇게 세게 문을 두드리고 이름을 부르니 얼마나 시끄러웠겠어요. 강양이 그래서 문을 열었던 거죠. 누구세요? 하고 묻습니다. 이때 술 냄새를 풍기던 범인이 순식간에 강양을 낚아채고 흉기로 위협하면서 밖으로 끌고 나간 거예요. 집에서 한 삼십 미터가량 떨어진 곳에 밭이 있어요. 어, 성폭행을 시도했는데요. 손에 이제 흉기를 들고 있다 보니까 제압을 하기가 좀 방해가 됐었나 봐요. 잠깐 흉기를 내려놓으려고 하는데 그때 힘이 좀 풀렸겠죠. 이 틈을 타서 강양이 미친 듯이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참 근데 이 동네 자체가 강양이 끌려가고 도망치고 막 소리치고 여기가 지금 다 주택가 골목이거든요. 근데 아무도 못 봤다는 거예요. 심지어 시신도 세 시간 뒤에 발견이 됐고요. 그만큼 주택가이긴 하지만 사람이 다니지 않은 곳이었던 걸로 보여요. 자, 이렇게 강양은 범인을 뿌리치고 겁에 질려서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살던 주택가 골목 쪽으로 도망을 치고 있었는데요. 그때 뒤에서 쫓아온 범인이 강양의 머리채를 뒤에서 잡고 그대로 등을 찌릅니다. 이게 정말 저는 너무 마음이 아팠던 게 뭐냐면 애가 얼마나 무서웠을까. 그 시간들을 혼자서 겪고 있는 그 아이의 모습이 막 상상이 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등을 찔렸는데도 강양이 살려주세요. 막 소리를 치면서 도망쳐요. 이미 도망치는 경로는 자신의 집 반대편을 향하고 있었는데요. 여기서도 몇 발자국 못 갑니다. 범인은 강양을 벽에 붙여 돌려 세우고 그 상태로 십이 회가량 흉기로 공격합니다. 이 범행 과정에서 목도 찔리는데요. 이게 결정적인 사인이 됐죠. 그게 아니었다고 해도, 목을 찔리지 않았다고 해도 이미 너무 많은 곳을 찔렸기 때문에 이게 세 시간 만에 발견될 정도의 장소였다면 이미 과다출혈로 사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런데 피를 철철 흘리면서 쓰러진 강양을 범인은 발로 마구 짓밟습니다. 강양 몸에 골절이 있었던 것도 아마 이것 때문인 걸로 보여요. 손이나 이런 곳에서는 이제 흉기를 막다가 생긴 상처들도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됐고요. 진짜 사람 아니에요. 악마도 울고 갈 악마죠. 자, 이 모든 일들이 딱 이십오 분 이내에 벌어진 일입니다. 이십이 분 정도 걸렸다고 해요. 일곱 시 오십이 분이 됩니다. 범인은 쓰러진 강양을 그대로 버려두고 근처에 있던 자신의 친형 집으로 다시 가요. 여기서 현관을 통해 들어가는 길에 신발장에 피를 흘렸거나 묻힌 걸로 보입니다. 그는 이곳에서 피 묻은 손을 씻었고요. 형의 옷으로 깨끗하게 갈아입어요. 자기 옷, 그러니까 범행 흔적이 남은 흉기나 이런 거는 가방에 넣었고요. 그렇게 그 집에서 나오는데 형과 함께 살고 있었던 룸메이트 에드라는 외국인 노동자가 요리를 하다가 밖에서 소-, 뒤에서 소리가 나니까 뒤를 딱 돌아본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떻게 왔어? 이렇게 물었거든요. 그랬더니 범인이 형한테 내가 왔었다는 얘기 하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하고 집을 빠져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후에 경찰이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다 드러나게 됐던 거죠. 범인은 여덟 시 십일 분에 형의 기숙사에서 나오면서 콜택시를 불러요. 평소에 가끔 이용을 했었기 때문에 번호를 외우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뒤에 본인은 택시를 잡으러 가는 길, 그 택시 기사를 만나러 가는 그 길에 하천이 있거든요. 그 하천에다가 이렇게 범행 도구를 버립니다. 이렇게 하면 안 걸릴 줄 알았겠죠. 경찰을 뭘로 보고 이랬는지. 자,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위로 걸어 올라가서 택시에 올라탔고요. 옥정동에 있는 자신의 숙소로 도주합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검찰은 준페럴을 살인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했고요. 이천팔 년 사월 이십일 준페럴은 최종 무기징역을 선고받습니다. 재판부는 나이 어린 피해자를 성폭행하려다 실패해 흉기로 찔러 살해한 행위는 그 대가와 사회에서의 격리가 필요하다고 판단, 무기징역을 선고한다 라고 밝힙니다. 그는 끝까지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다. 뭐 이게 형을 제대로 안 받고 필리핀으로 추방됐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근거 없는 소문이고요. 현재 대전교도소에서 복역 중이라고 합니다. 딸이 마지막으로 숨을 거둔 장소에서 어머니가 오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남편과 이혼을 하고 나서 정말 쉽지 않은, 넉넉지 않은 환경 속에서 장사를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을 키웠고요. 또 강양은 자신이 좋아하는 만화로 상도 받고 중학교에 올라가자마자 반장도 되고 정말 이 가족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그들만의 행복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다 끄집어내서 파괴해버린 괴물을 만난 거죠. 어느 날 갑자기요. 오늘 준비한 양주시 회암동 여중생 살인사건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뭐 필리핀으로 추방됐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거 사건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과 동시에 이제 기억이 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한창 그 이호성 사건, 안양 초등생 사건, 뭐 일산 초등생 납치미수 사건 이런 것들이 막 언론에서 보도가 될 때 한쪽에서는 그 이 사건을 접한 사람들의 그 불법 체류자, 외국인 노동자 범죄에 관한 어떤 문제와 논쟁이 되게 뜨거웠어요. 그때 지역 언론사, 그러니까 경기 북부일보에서 이걸 단독으로 보도를 했던 거고요. 이 사건의 실체에 관해서 계속해서 자세하게 알렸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네티즌 댓글도 천이백 개 이상 달리고 이러면서 이제 메이저 언론이 이 사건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리고 제가 좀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불법 체류자와 외국인 지문날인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고 또 여러분들 의견도 궁금해가지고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천팔 년 당시에 그러니까 이 사건 있고서 이제 불법 체류자 추방 카페 같은 것도 생기고 불체자 막 추방, 규탄 집회 이런 것까지 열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 불법 체류자에 대한 이야기들은 각자의 의견들이 다 달라요. 음, 이천이십이 년 구월 기준으로 이제 불법 체류자 수가 사십만 명을 넘었고 현재 국내에 체류 중인 외국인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불법 체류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정상적으로 들어와, 정상적인 비자를 받고 들어와가지고 안 나가는 거지. 기간이 끝났는데 안 나가는 거지. 이런 식인 거죠. 그리고 지금도 그때처럼 불법 체류자 범죄가 없지 않아요. 문제가 되게 되고 있어요. 최근에는 이제 마약 관련 범죄까지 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의견이 갈리겠죠. 이걸 단순히 불법 체류자를 추방해야 한다라는 관점으로 볼 거냐, 아니면은 그냥 한 개인의 문제로 볼 거냐. 불법 체류자라고 해서 다 범죄자는 아니지 않냐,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할 필요가 없지 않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의견, 뭐 두 가지 의견으로 크게는 갈릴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요런 궁금증도 좀 생기거든요. 음. 그리고 뭐 요런 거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사건이 되게 결정적인 그 혈흔 디엔에이가 있었잖아요. 범, 그 범인의 형의 집의 신발에서. 근데 이 디엔에이 결과나 씨씨티비 같은 게 만약에 없었으면 그냥 뭐 강제 추방하고 끝났거나 범인을 못 잡고 그냥 끝났을지도 몰라요. 범인을 아예 못 잡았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때는 이제 이천팔 년이죠. 그때는 외국인 지문 날인 제도가 없었기 때문에 폐지된 상태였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만약에 지문이 확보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가지고 뭔가 대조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잡기 힘들었을 거라는 거죠. 이천사 년에 폐지가 됩니다. 당시에도 전 좀 이게 의아했던 게, 저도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뭐 폐지한다 그런 얘기 들었던 기억이 어렴풋이 나거든요. 이게 외국인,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가 우리나라에 머물고 안 머물고를 떠나서 일단 사람이잖아요. 대한민국 사회에 일단은 머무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인간으로서의 어떤 기본적인 대한민국 법의 보호를 받는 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만큼 보호를 받는 만큼 그 나라에 머무르는 동안에는 그 부여되는 의무도 동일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특별 대우를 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지. 물론 뭐 외국인이라는 어떤 특수성에 의해서 우리가 도움을 줄 수는 있어요. 타국에 왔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은 좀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거는 어디까지나 도와주는 그 도움의 영역일 뿐이지 차별하는 게 마땅하다는 이야기는 아니거든요. 이게 외국인 지문날인 제도가 범죄 예방, 뭐 수사 효율성 이런 거를 목적으로 실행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폐지됐던 이유가 좀 이해가 안, 안 됐던 게 외국인이나 뭐 외국인 노동자나 불법 체류자를 잠재적 범죄자로 취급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시민단체들이 계속 지적을 해왔었고 여러 과정을 통해서 폐지가 한번 됐었던 거예요. 근데 웃긴 거는 내국인들 지문 날인은 열 손가락 다 했었다는 거지. 저는 오히려 이게 역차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동일한 보호를 받고 있다면 동일한 규범 내에서 의무도 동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또 지금까지 폐지 상태는 아니에요. 이천십이 년부터는 만 십칠 세 이상의 모든 외국인을 대상으로 지문을 지금 현재는 등록하고 있습니다. 그치. 특별 대우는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컨텐츠 다 보시고 이런저런 많은 의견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 당시에 누가 대통령이었고 또 이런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제도 자체에 대한 비판, 찬성, 뭐 다양한 의견들만 좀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